왜들 그리 다운돼 있어? 뭐가 문제야 say something. 분위기가 겁나 싸해. 요즘 이런 게 유행인가? 왜들 그리 재미없어? 아 그건 나도 마찬가지. Tell me what I got to do. 급한 대로 블루투스 켜. 아무 노래나 일단 틀어. 아무거나 신나는 걸로. 아무렇게나 춤춰. 아무렇지 않아 보이게. 아무 생각하기 싫어. 아무개로 살래 잠시. I'm sick and tired of my everyday. Keep it up 한 곡 더. 아무 노 아무개로 살래 잠시. I'm sick and tired of my everyday. 다운돼 있어. 뭐가 문제야 say something. Tell me what I got to do.
언니 해시태그 보면 해시태그 하고 내 이름 이름 같이 태그해가지고.
급한 대로 블루투스 켜. 아무 노래나 일단.
됐어?
왜들 그리 다운돼 있어? 뭐가 문제야 say something. 분위기가 겁나 싸해. 요즘 이런 게 유행인가? 왜들 그리 재미없어? 아 그건 나도 마찬가지. Tell me what I got to do. 급한 대로 블루투스 켜. 아무 노래나 일단 틀어. 아무거나 신나는 걸로. 아무렇게나 춤춰. 아무렇지 않아 보이게. 아무 생각하기 싫어. 아무개로 살래 잠시. I'm sick and tired of my everyday. Keep it up 한 곡 더. 왜들 그리 다운돼 있어? 뭐가 문제야 say something. 분위기가 겁나 싸해. 요즘 이런 게 유행인가? 왜들 그리 재미없어? 아 그건 나도 마찬가지. Tell me what I got to do. 급한 대로 블루투스 켜. 아무 노래나 일단 틀어. 아무거나 신나는 걸로. 아무렇게나 춤춰. 아무렇지 않아 보이게. 아무 생각하기 싫어. 아무개로 살래 잠시. I'm sick and tired of my everyday. Keep it up 한 곡 더.
유튜브 친구들 안녕하세요, 박가린입니다. 제가 오늘 아무 노래 챌린지에 도전하기 위해서 저희 유튜브 회사 스튜디오에 왔는데요. 어, 마침 또 겨울이가 있어서 겨울이랑 한 번 또 <laughs> 아무 노래 챌린지를 해봤습니다. 제가 인스타용으로 한 사 일 전에 비키니를 입고 있는데 여기 있는 뭐지?
그거 아까 찍었어요? 가르쳐주는 거.
많은 영상들이 올라오길래 한 번, 두 번, 세 번 보고 따라 쳤는데 좀 못 춘다는 <laughs> 악플이 너무 많아서 한 백 번을 생각하면서 곱씹으면서 보고 쳤는데도 잘 안 쳐지네요, 여러분들. 아무튼 지금 유행인 만큼 급하게 제가 오늘 감기 걸려서 지금 링게를 맞고 왔거든요. 코가 좀 맹맹하잖아요. 급하게 왔습니다. 여러분들 재밌게 봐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